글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오랜만에 베타 친구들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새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저희 베타 애들이 해롱해롱거려서 치료해주기도 하고 한 마리는 용궁을 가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수가 <laughs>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물갈이 환수를 해줘가지고 이 친구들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암컷탕은 제가 한번 제일 큰 어항으로 바꾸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고요. 아마 6마리가 좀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 큰 어항을 해서 암컷탕을 좀 꾸며볼까 해요. 일단 이 친구들은 점프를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죽겠어요, 진짜. 제가 밥을 이거 항상 요것만 먹였었거든요. 다른 것도 메디슨 베타푸드, 아티슨 베타푸드만 먹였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태국에서 사온 사료가 있거든요. 바로 요겁니다. 이게 태국 사료인데 일본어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일본산인가? <laughs> 태국산 같아요, 태국산. 이게 제가 짜뚜짝 시장에서 산 거거든요. 한 500원 주고 샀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500원. 아티슨 베타푸드랑 사용해봤을 때 입자가 좀 더 고와요, 아티슨 베타푸드가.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굵어서 자이언트나 성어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암컷들 중에서는 입이 작아서 못 먹는 애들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입자를 보면은 검정색이에요. 짠! 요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요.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역시 사료는 <laughs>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기에 단백질이랑 이런 것들이 다 퍼센트가 쓰여져 있습니다. 제가 자막으로 처리를 해놓도록 할게요. 요것도 한번 먹여볼까요? 원래 사료는 골고루 먹여야 되는데 제가 이게 그냥 무난해서 쓰고 있긴 하지만 잘못하면 변비가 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 애들은 그렇게 많이 먹이는 편이 아니라서 변비는 안 걸리더라고요. 제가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항이 물기가 끼긴 했는데 괜찮나요? 봐봐요. 점프, 오! 점프하는 거 보이세요? 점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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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laughs> 되게 열심히 잘 먹죠? 그래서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밥을 잘 먹는 것 같아요. 친구야, 이거 먹으래요. 아이고. <laughs> 점프를 하네.
밥알이 회색깔이에요. 나름 잘 먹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캔디 코이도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뱉지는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도 골드 플라카시죠? 바로바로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코이 친구 aeration을 옮겨주고 나머지 친구들도 밥을 줘보고요. 제가 이번에 씨앗 수초를 저번에 비제이팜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미니 수초항을 해볼까 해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번에 비제이팜에서 산 씨앗 수초요. 이게 16,000원이었었나? 13,000원인가 아마 그랬었던 것 같아요. 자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앗 수초는 soil에서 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한 3분의 1도 안 되게 한 4분의 1 정도로 soil을 채워둔 다음에 씨앗 수초를 위에다 얹이고 물을 이렇게 잠기게끔 하면은 이렇게 며칠 지나면 씨앗 수초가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씨앗 수초를 자라게 해볼까 해요. 그리고 저기 있는 큰 어항이 하나 있는데 저거는 암컷 6마리가 이번에 새로 오는데 임시수조로 하고요. 저희 금어가 예전에 사용했던 30cm였나? 35cm 어항이 아마 있어요, 집에. 그래서 그거를 암컷탕으로 같이 꾸며주고 조금 해가지고 살짝 씻어줘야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넣고 살짝 씻어가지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안 씻어도 돼요. 그냥 검정물이 살짝만 없게끔 씻어주면 돼요. 자, soil을 따주시고요. soil이 좀 큰 편이네요. 제가 예전에 샀던 soil은 조금 입자가 작은 편인데, 오, 마치 쿠앵크 같은 느낌이에요. 쿠앵크. soil을 이렇게 깔아주고요. 자, soil을 살짝 헹궈 왔어요. 촉촉하게 만들어줬고요. 여기에 설명서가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씨앗수초의 세팅 방법. 개인의 기호에 맞는 레이아웃을 한 후 세팅한 soil에 분무기를 이용하여 촉촉하게 충분히 적시고 soil에 씨앗을 넉넉하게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씨앗을 가릴 정도로 soil을 약간 덮어주고 물을 뿌려주는데요. 온도와 습도 유지를 위해 수조에 랩을 씌운 후 5일에서 7일 지나면 씨앗이 발아하기 시작하면 싹이 자라면 천천히 물을 채워주면 된대요. 어허.
어느 정도 촉촉히 있으니까 이 위에다 해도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씨앗 수초입니다. 오, 가루가 굉장히 미세하고 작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약간 요런 가루. 되게 입자가 고와서 약간 갈색 설탕 아시죠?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얘를 한번 뿌려줘 보도록 할게요. 짠. 골고루. 약간 그거 같아요. 초코케이크 만들 때 티라미수 만드는 느낌? 그래서 살살살 뿌려줄게요. 끝에도 좀 뿌려줘야겠어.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그 위에다가 소일을 넣고 소일로 살짝 덮어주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소일로 살짝 덮어주고 촉촉하게 해주면 자란다고 하니까 기다려봐야겠죠? 어항물을 살짝씩 살짝씩 촉촉하게 좋았어. 요렇게 해서 한번 랩을 씌워두고 5일에서 7일 정도 제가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래서 랩을 씌운 다음에 5일에서 7일 기다리도록 할게요. 어우, 손에 소일이 묻었네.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루하루 변하는 모습을 제가 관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씨앗 수초는 처음인데 이걸 자라나게 해가지고 예쁜 작은 수초 어항을 꾸며보고 싶거든요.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베타 오랜만에 근황을 올렸습니다. 나중에 새로운 암컷항을 만들게 되면은 또 리뷰 남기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캔디도 인사해야지. 안녕.